1317일 되는 미국 대사관 지킴이 시민들의 행동일입니다. 북한이 대륙간 탄도미사일, 보통 보면은 액체 연료를 주입해서 발사하고 주입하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근데 고체 연료는 연료 자체를 이미 장착해 놓고 발사 결정만 내리면 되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다. 이미 마지막 기술까지 북한이 다 이제 개발했다. 마음만 먹으면은 한국이든 미국이든 일본이든 어느 나라든 공격할 수 있는 상황까지 와 있다. 수백 발의 미사일이 어느 나라든 떨어지면은 그 나라는 선제적으로 엄청난 타격을 입게 됩니다. 제가 볼 때는 한국에 그런 미사일이 떨어지면은 김일성 시대부터 시작해서 김정은, 한반도 불바다 일어납니다. 한국 땅에서 반격할 수 있는 기회는 찾아보기 힘들다. 그래서 후방기지인 일본, 주일 미군, 오키나와 등 거기에서 공격을 해서 다시 한반도를 평화적으로 회복하는 인류에는 불가하다. 그럴 정도로 지금 군사적으로 심각한 위기에 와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한국 정치인들, 한국 국민들 그 일은 남의 일이고 나는 지금 내 살길 바쁘다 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 누구 때문에 이러는가? 바로 한국 정치 지도자들 때문에 있어요. 정치 지도자들이 북한의 실상에 대해서 제대로 알리고 제대로 대응을 합시다 하고 국민들에게 설득하고 정보를 알려야 되는데 그런 역할들을 안 하고 못하고 있어요. 지금 한국의 민주당과 국민의힘당 두 거대 정당이 있는데 이 정당들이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국민 그리고 인류 사회를 위해서 기여하는 게 거의 없습니다. 이재명당을 보면은 민주당 이꼴 이재명당입니다. 국가를 위한 정당이 되어야 되는데 민주당에 있는 국회의원이라고 배지단 인간들은 전부 다 이재명의 방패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왜 존재합니까? 민주당이 이재명을 위해서 존재합니까? 옛날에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그때도 이렇게는 안 했습니다. 그때도 국회의원들이 완전히 이재명의 똥개 역할을 안 했습니다. 지금은 민주당에 있는 국회의원들이 거의 다 이재명의 똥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심합니다. 그런 와중에도 몇몇 의원들은 민주당이 이재명의 사당이 돼서는 안 된다. 국민을 위해야 된다. 국가를 위해야 된다. 이런 말들을 하고 있는 용기 있는 국회의원들이 있습니다. 개딸인가 뭐 하는 것들이 그런 공격을 해도 그걸 견뎌내고 있습니다. 그런 의원들은 실제로 내년 총선에서 국회에 입성을 해야 됩니다. 민주당 입성해야 되고 개딸과 똑같이 개 의원 역할하고 있는 똥개 새끼들은 다 사라져야 됩니다. 집에 있는 똥개만도 못해요. 그런 인간들이 국민의 이 피와 땀과 눈물로 낸 세금을 한 의원실 치면은 연간 뭐 10억이 넘습니다. 10억이 넘. 그런 돈을 쓰기고 온갖 특혜를 누리고 똥개들이 특혜 누려도 되겠습니까? 일반 평범한 사람이 누리지 못하는 그런 특권을 똥개만도 못한 인간들이 누려도 되겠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세상에 어느 날부로 국회의원들은 사라지고 똥개보다 못한 사고력도 없고 판단력도 없는 인간들이 지금 국회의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당도 다를 바가 없습니다. 국민의힘당도 국회의원들이 과연 배지를 왜 앞가슴에 달고 있는지, 나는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한다 이런 생각을 해야 되는데 과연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지. 지금 푸른 눈을 가진 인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이 혁신위원장이 들어가서 저는 들어갈 때부터 저 혁신위원회는 성공 못한다. 왜 성공 못한다 생각했냐면은 역대 혁신위원회가 구성돼서 한 번도 성공한 사례가 없다. 근데 인요한 위원장이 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그래도 50% 이상은 성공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혁신위도 오랜 시간을 두고 좀 혁신하고 해야 되는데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국민의힘당도 정치인들이 다선 의원들 무조건 나가라, 험지 출마하라 그런 게 반발이 큽니다. 그러니까 장제원 같은 인간이 나는 왕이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못난 인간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자중하고 이럴 때일수록 혁신적 변화에 주도하고 이래야 될 인간이 혁신을 거부하고 혁신인을 때리는 같은 그런 행동을 하면은 그거는 역풍을 맞습니다. 국민의힘당은 다선 의원들이고 나이든 정치인들 무조건 나가라 그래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치 신인들 젊은이들이라 해갖고 무조건 다 정의고 옳은 게 아닙니다. 젊은 이들 중에서도 머리가 빈 인간 천재입니다. 젊은 친구들에게는 가산점을 더 많이 주고 다선 의원들은 감점을 더 많이 줘서 한번 공개 경선을 해봐라. 그 속에서 나이가 비록 들었지만은 저분은 진짜 존경받을 만한 분이고 저분은 정치적 리더십이 있고 그런 사람은 또 들어갈 거고, 다선 의원을 아무리 많이 했지만은 지역에서 꼴불견이고 능력도 안 되는 게 말뚝박으면 무조건 되는 그런 사람들을 또 퇴출시키고 그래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무조건 다선 의원은 쫓아내는 그런 방식이 아닌 다선 의원들이 여러 가지 제도적 방법에 의해서 물러날 사람 물러나고 다시 들어가서 일할 사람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젊은 애가 무조건 좋다고 이준석이 보세요. 이준석이 당에서 이준석이 데려가서 지금 이준석이가 결여가 아닙니까? 결여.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해요. 저는 이준석이가 당에 들어갈 때는 애가 프레시한 모습으로 들어갔는데 지금 이준석이는 나이든 정치인들보다 더 노회하고 낡고 퇴폐적이고 예의는 전혀 없고 종합적으로는 인성을 찾아볼 수 없을 정도의 무너진 이준석을 보고 있으면은 과연 청년들에게 모든 길을 무조건 열어주는 게 옳은가? 그것도 우리가 따져봐야 됩니다. 청년들도 정치에 들어가서 뭘 하고 싶으면은 그 다선 의원들을 제치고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역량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청년들에게는 정치 신인들, 정치 또 여성들에게 가산점을 더 많이 주고 다선 의원들은 감점을 많이 주고 해서 물러날 때 그래도 야, 다선 의원들도 참 잘 싸웠다. 그리고 정치 신인들도 대단하다. 이런 평가를 받아야 국민들이 박수를 보낼 거 아니겠습니까? 무조건 나이 많이 먹었으니까 나가, 다선했으니까 나가, 나갈 사람 많죠. 그렇지만은 그렇게 쫓아내는 방법은 아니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정치도 종합예술이라 그랬습니다. 모든 걸 다 바라봐야 되고 생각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번에 저는 혁신위원회가 그런 최대 다수가 최대 행복할 수 있는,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선거 혁신을 통해서 내년 총선에 승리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길 바랍니다. 지금 국민의힘당이 많은 정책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김포 신도시를 서울에 편입하는 문제라든가, 오늘 윤석열 대통령이 전국의 일기 신도시들 재개발 사업을 빨리 할 수 있는 특별법을 만들어서 노후한 아파트들은 재개발을 해서 쾌적한 환경을 만들 수 있도록 특별법을 만들겠다. 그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건축 경기도 지금 다 죽어 있는데 그런 걸 통해서도 건축 경기도 살리고 경제도 살리는 그런 일들도 빨리 해야 되고, 저는 MB가 4대강 사업 할 때 한반도 대운하론 펼쳤지 않습니까? 그 고민도 한번 해봐야 된다. 4대강 사업은 분명하게 성공한 사업이다. 그리고 앞으로 가면 갈수록 기후위기가 더 옵니다. 그때 지류 하천까지 다 잘 따듬어서 홍수가 일어나더라도 물을 담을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해 놓고 있어야 우리 국토가 피해가 없고 국민들도 피해가 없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항상 정치가 살아있음에 경제가 또 살아있고, 그 살아있음에 국민들이 거기서 일할 수 있는, 그래서 이 생태계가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바로 건강한 세상이고 최대 다수가 최대 행복한 바로 민주주의 완성입니다. 그게 정의의 완성. 정의라는 게 절대적 정의는 하늘 위에나 있고, 인간 세상의 완성은 최대 다수가 최대 행복한, 그게 정의입니다. 그런 정의로운 세상, 윤석열 정부와 다음 이어지는 정부에서 완성해서 대한민국이 말 그대로 G2에 입성해서 세계를 견인하는 그런 나라가 되어야 된다. 그런 말씀 드립니다. 네, 어제는 낮부터 밤까지 한각희님이 보초를 섰습니다. 아침 일찍 송아재 언제나 변함없이 저를 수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수고하시는, 말없이 소리 없이 수고하시는 많은 분들, 특히 우리 상록수님도 그 기나긴 날 변함없이 수고해 주시는 모습, 제가 얼굴도 거의 보지 못하고 하지만은 늘 천사 같은 그런 모습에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